안녕하세요 여러분, 라이딩 소나입니다. 저는 지금 왜 영상을 켰냐면 이 추워지고 겨울이 왔습니다. 필드에서 타기에는 너무 추운 날씨인 것 같아요. 제가 자전거를 처음 입문하고 나서 일 년차 때는 영하 한 때는 막 영하 오 도 이하였는데도 무슨 자신감인지 그때도 막 필드를 타고 막 이랬었는데 해가 바뀌면 바뀔수록 그 오 도씩 낮아지다가 지난 연도는 영하 오 도까지는 준비를 잘해서 타자라고 해서 어쨌든 탔었고, 올해는 영상에서만 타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제 영하에서는 더 이상 자전거를 타지 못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점점 하면서 나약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생각해보면 겨울에 대부분 다 쉬는 게 맞지 않아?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제 주변에서 지금 다 엄청 센터를 등록하고 아니면 겨울에 인도어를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인도어를 하지 않는 게 이상할 정도로 고정로라도 써보고 이제 삼, 그 삼창 평로라도 써보고 다 해봤는데 이번에 스마트 평로라가 나와서 제가 이제 스마트 평로라를 직접 경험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바로 엘리트에서 나온 엘리트 네로 자전거 스마트 평로라를 짜잔! 오늘 개봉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엘리트에서 나온 이 트레이닝 매트를 먼저 언박싱을 하고 그다음에 그리고 본품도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뚱탁. 오! 이렇게 트레이닝 매트가 같이 옵니다. 주문을 하면은 트레이닝 매트가 같이 오고 얘를 먼저 바닥에 깔아줘야 돼요. 그래서 제가 먼저 바닥에 깔아주고 이 로라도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수 있을까? 우와! 잘 펼쳐지기가 않아요. 이 매트를 펼쳐줍니다. 아이고, 매트를 다 펼치면 로라를 펼칠 수 있는 공간이 생기겠죠? 짜잔. 하, 이제 박스, 이 박스를 언박싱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박스 언박싱을 하려고 하는데 너무, 너무 무겁네. 일단은 제가 언박싱을, 일단 언박싱을 하고 오겠습니다. 혼자서 못 찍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짜잔. 칼이 잘 안 들어서 박스가 잘 안 뜯어집니다. 아, 왜 안 돼? 보시면 이렇게 본품이 나옵니다. 어, 어, 이거 어떻게 열지?
드디어 열었습니다. 안에 이렇게 구성품이 나오거든요. 얘를 빼줘야 되는데 어쨌든 잘 빼서 설치해보고 오겠습니다. 땡, 짜잔. 이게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설치를 할 때 몇 가지 주의, 그러니까 몇 가지 알고 계셔야 하는 포인트 몇 개를 찝어드리면, 기계를 피고 나서 여기 휠베이스 조정을 하는 애가 있어요. 내가 타고 있는 그 자전거의 휠베이스대로 길이를 조정해 주셔야 되고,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발판이 있는데 여기 안전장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돌리면은 분리가 안 되고 안전장치를 풀고 열면은 발판이 내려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지금 이거를 처음 설치하면서 그 과정을 못 찍었는데 이 고무를 끼고 제가 말로 설명하기는 조금 그래서 옆에서 도움을 주고 있는 남자친구의 일 타 강의를 잠깐 빌리겠습니다.
이 고무줄 낄 때 여기도 이 안전 다이얼이 있는데 지금은 껴져 있는 상태인데 어 그러니까 지금은 껴져 있는 상태인데 굳이 풀러서 원래 모양대로 보여주면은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접혀 있는데 이거를 펼친 상태에서 고무줄을 끼우기가 어려우니까 양쪽에 먼저 고무줄을 다 끼워 놓고 이쪽도 끼워 놓은 다음에 이 상태에서 아래로 음, 다 껴져 있나?
잠깐만. 힘 줘서 음.
잘 껴져 있는지 보고 이렇게 밑으로 탕 하면은 이렇게 껴지고, 그 다음에 이거 다이얼 돌려주면은 됩니다.
그리고 마-, 여기 이제 전자, 이제 얘가 스마트 평로라다 보니까 전기 공급이 필요하거든요. 구성품에 전기 플러그를 연결해서 여기 뒷부분에, 여기 뒷부분에 꽂아주시면은 이렇게 불빛이 들어오면서 전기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최종적으로 세팅이 완료되었고, 저는 <laughs> 이렇게 숨이 차지? 세팅이 완료된 상태로 로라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무서워. 아, 근데 나 너무 무서운데 이거? 어, 이거 왜 근데 기어가 안 바뀌지? 됐다.
삼십육까지 가속하래. 더. 지금 이십오야.
아, 그래?
삼십육까지. 구야. 삼십사. 삼십육까지. 삼십오. 더.
됐다. 어, 잠깐만. 자전거 파워미터기에 페어링을 하시겠습니다. 페달링을 하라고 뜨, 떴었는데? 내 파워미터가 페어링 된 건가?
삼십육 점 일까지 가속. 삼십.
하... 세팅. 트레이닝, 트레이너. 최대 십 초 이내로 페달링 뭔가 떴, 떴으면 반드시 페달링을 멈추고 가만히 기다려달래.
멈춰!
됐지? 아, 뭔가 아씨. 오씨. 펜싱하면 앞으로 나갈 것 같은데? 다시 해볼까? 약간 무서워. 무서워. 땀이 너무 많이 난다. 앞으로 튀어나갈 것 같은 이 느낌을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내가 왼발 cleat을 끼니까 타고 내리기가 너무 힘드네. 아, 땀이 엄청 많이 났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개봉기를 하고 로라를 타봤는데요. 확실히 전자 연결이 되는 평로라여가지고 일반 센터에서나 평, 그 삼창 일반 롤러로 되어져 있는 그런 평로라를 탈 때랑은 느낌이 확실히 다르고 펜싱하는 느낌이랑 손을 놓는 거가 아직은 좀 무서운 것 같아요. 또 금방 타보다 보면은 적응을 할 것 같아서 얼른 적응을 해서 올 겨울에도 열심히 유산소 베이스를 쌓고 겨울 농사를 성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어, 좀 더 타보고 경험해 본 다음에 후기 영상이나 그 어떤 점이 좋았는지 그리고 뭐 혹시 정보 전달이 필요한 게 있으면 그런 것들도 한 번 더 정리를 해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